국가비밀요원, 즉 블랙요원이란 정부가 신분을 보장하지 않고 비밀리에 작전에 보내 임무를 수행하게 한 요원을 뜻하는 단어. 오늘의 주제는 바로 국가비밀요원이 될 채원석 분석편입니다. 그렇다면 채원석과 김부장의 연관성을 시나리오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죠. 통칭 강동무적이라고 불리며 호스텔 B 큰삼촌 역할을 맡고 있는 채원석의 첫 등장은 바스코가 가출편 막이래와 개웃겨를 받아주기로 한 사람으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그는 말을 짧게 하며 수상한 말을 하여 바스코에게 위험한 인물로 직감당했지만 오해를 풀고 막이래와 개웃겨를 떡볶이 장사의 알바로 쓰며 자신들의 가족으로 받아들이죠. 이후 일 회 편에서 막이래와 개웃겨가 원 엠씨엠 소속으로 갇혀서 불법적인 계약으로 인해 방송일을 강제로 하게 되자 재연고 소속인 형석의 도움을 통해 변장하여 일 회 제사 계열사와 싸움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제사 계열사 건물은 삼십 층이나 되었기에 각 층마다 근성으로 뒤지고 다녔어도 단서가 안 나왔지만 온 층을 뒤진 근성 때문에 삼십 층인 건물의 정작 계단은 이십구 층밖에 없다는 사실을 눈치채 중간층은 엘리베이터로만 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버리죠. 이후 백호인력소 보안팀 김부장과 싸움이 시작되고 채원석은 그를 절권도를 사용하며 급소를 통해 몰아붙이지만 전 국가비밀요원이었던 김부장은 절권도를 어디서 배웠냐며 그에게 급소치는 게 일품이라고 칭찬을 해주곤 김부장 역시 절권도를 사용하며 자신이 젊었을 때를 보는 것 같아 반가워하죠. 박형석과 함께 보안팀을 쓰러뜨리고 채원석은 최상호와 일 대일로 맞붙어 승리하지만 김부장이 남아있었고 그 전에 김부장이 채원석과 싸웠던 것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김부장이 진심으로 박형석, 채원석과 싸움에 임하기 시작하자 이도규가 보안팀에 연락하여 사 개월사 보안팀을 철수시키는 명령을 내리면서 그들의 싸움은 끝이 나고 맙니다. 이후 방을 떠나게 되면서 채원석이 했던 지금 갇혀있는 애들은 아저씨 딸뻘이라는 말을 듣고 심경의 변화가 왔으며 삼 개월사로 이동하는 도중 차를 세우며 막이래와 개웃겨를 지킬 생각으로 지금은 현재 회사 바뀌며 애들 아빠라고 채원석에게 아저씨 마지막엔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라는 독백으로 싸움을 준비하는 듯 싶었지만 박충주, 최상호 또한 그런 마음을 알고 그녀들을 돌려보내는 것에 대해 묵인시키며 막이래와 개웃겨에게 자신의 명함을 채원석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하죠. 그 명함에는 전에 채원석이 싸움법들을 혼자서 싸우며 독학했다라는 말을 김 부장은 듣고 이젠 독학하지 말고 자신에게 배워보라는 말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둘의 격투 스타일은 절권도이며 전 국가비밀요원 출신인 김부장은 사 대 크루 헤드급 강자인 박형석과 채원석을 이 대 일로 상대하면서까지 밀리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며 박형석이 생각하는 틈을 타 채원석을 날려버리는 스피드와 반사신경을 가지고 있죠. 심지어 국가비밀요원, 즉 블랙요원이라는 전직을 본다면 경험적으로 따라올 자가 없을 정도의 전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요원의 정체는 보고라인 외에는 국가정보원 내에서도 알아내기 어려우며 정보기관과 완전히 단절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페츠나츠 소피아 정도면 그의 전성기 시절과 맞설 수 있는 능력이 될 것 같네요. 현재 김부장의 진심이 담긴 실력은 일부만 잠깐 나왔고 이도규와 성요한의 대결에서 성요한의 전투력을 보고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김부장을 보아 그의 전투력은 나이가 먹어도 헤드급 이상으로 보입니다. 반면 채원석은 현재 종건의 평으로는 권지태 수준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으며 박형석 또한 이진성보다 강하고 헤드급 전투력을 가졌다고 했죠. 그의 하드웨어 수준은 바스코와 힘대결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았고 체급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는 권지태와도 대등하게 맞서 싸우며 왕호춘의 공격에도 끝내 쓰러지지 않는 엄청난 저력을 가진 사나이입니다. 이러한 채원석이 김부장의 교육을 받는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일 회에서 결국 개웃겨와 마기레를 구하지 못한 채원석은 좌절하며 돌아왔지만 그녀들이 반겨주는 모습을 보고 놀란 모습이죠. 그 후 채원석은 김부장이 개웃겨와 마기레를 돌려보낸 사실을 알았고 훗날 정식으로 배울 수 있는 명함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김부장과 채원석이 스승과 제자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성립되는 떡밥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박형석 또한 소피아에게 배우고 있고 이태성은 준구의 비밀친구, 지노비는 안 했던 트레이닝을 다시 하기 시작하고 바스코 또한 최강자 뿌렉닭에게 배웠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채원석 또한 성장에 대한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합니다. 일단 김부장이 현재 쓰고 있는 무술은 절권도입니다. 절권도는 영화배우이자 무술가 이소룡이 창시한 무술이며 이소룡이 자신이 배웠던 영춘권과 홍가권 등을 복싱의 펜싱 스텝을 사용하여 만든 종합적인 무술이죠. 이러한 절권도를 김부장은 국가비밀요원답게 스포츠적인 면을 가진 무술이 아닌 어떠한 전통적인 동작 없이 빠르고 간단하게 상대를 제압하는 무술을 택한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절권도는 다양한 계파가 있으며 진위가 확인되지 않는 이상 허술한 무술의 이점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김부장이 배운 절권도는 분명 가짜를 배울 리는 없고 채원석에게도 소피아가 재열에게 실전용 시스테마를 알려준 것과 같이 그에게 제대로 된 계열의 절권도를 알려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중 스피드와 반사신경에 대한 그를 평가하는 언급과 손가락 하나만큼의 거리에서 압축시킨 엄청난 스피드와 반경을 통해 일 인치 펀치, 즉 총경을 주로 사용하는 김부장의 모습을 봤을 때 김부장은 채원석에게 토미 가로더스 계열의 절권도를 알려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서 토미 가로더스는 오리지널 절권도의 공인된 지도자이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주먹을 가진 사나이로 유명한 인물이죠. 다른 계열의 절권도는 엠엠에이 형태나 스포츠식으로 가르치지만 토미 계열의 절권도는 스포츠 격투가 아닌 실전용 오리지널 절권도의 무술계파이며 오직 길거리에서 자기 방어를 목적으로 상대방을 엄청난 스피드로 제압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이미 완성된 하드웨어를 갖춘 채원석에게는 딱 맞는 절권도의 완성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